운빨 아니거든? 운빨 아니거든? 나도 수영장이 처음부터 수상하다 생각했거든? 넌 또 뭐야? 맨날 묻어가기만 하더니 이제 와서 주도는 뭔 주도?
조심하세요. 훼방 놓을 생각입니다.
수영장 탑승 기록. 불어? 잠시만요. 저희가 귀신의 집에 주목했던 이유는 치에부쿠로 씨가 귀신의 집에서 시체로 발견됐기 때문이고 그 귀신의 집 탑승 기록에 아웃되지 않은 아이디가 존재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하나 더 있어요. 아웃 기록이 찍히지 않은 어트랙션이. 그쵸? 이거도 수상하죠? 왜? 그게 정말이에요? 수영장이에요. 모두 이걸 봐주세요. 쭈루루룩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7시, 19시 이후는 우리가 조사하느라 들어간 거니까 신경 쓸 필요 없고 아침부터 쭉 탑승 기록이 있는데 하나가 아웃이 없죠? 제가 저건 오늘 하루 동안의 수영장 탑승 기록이에요.
어, 진짜다. 17시 24분에 입장한 NU는 아웃 기록이 없어. 어떻게 된 거지?
이상하네. 내가 조사할 때는 수영장 안엔 아무도... 아, 역시 19시 10분부터 19시 15분의 기록은 카부야 씨가 치에부쿠로 씨를 찾으러 들어간 기록이었군요. 응, 시동에 가자마자 수영장부터 조사했어. 그런데 이 기록대로라면 내가 수영장을 조사할 때 누군가가 안에 있었다는 거 아니야? 하지만 난 아무도 못 봤는걸? 글쎄요. 저도 귀신의 집에서 아무도 보지 못했지만 아웃 기록이 없는 아이디가 존재했었잖아요. 수영장에도 귀신의 집의 병풍 뒤처럼 보이지 않는 공간이 존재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쨌든 수영장에도 아웃 기록이 없는 아이디가 존재한다는 것은 사실이니 그냥 넘어갈 문제는 아닐지도 몰라요. 죄송해요. 계속 뭔가 위화감이 들긴 했는데 히비키 씨의 반응이 너무 결정적이라.
뭐야, 제대로 알고 있었잖아. 너 제정신이냐? 이걸 알고 있었으면서 저 꼬맹이로 범인이 결정나려는 걸 구경만 하고 있어?
당신이야말로 뭐예요? 우리를 도와주기라도 하는 건가요? 이제 와서? 도와주는 거 아니고 그냥 지가 죽기 싫으니까. 맞아! 맨날 우리를 무시하고 바보 취급했던 주제에.
난 말이지, 최대한 합리적인 인생을 살려고 노력하는 인간이야. 나한테 있어 모든 행위에 손해는 있어선 안 돼. 최대한 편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그렇게 넘어가지. 근데 이대로 니들 믿고 가만히 있다간 재판이 실패하고 나까지 죽게 생겼잖아. 내 모든 합리적 사고방식도 내 목숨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야. 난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내 목숨이거든. 그래서 어쩌라고! 우리가 네 말을 어떻게 믿는데?
카사이 씨, 잠깐만요. 하시모토 씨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내버려두죠.
괜찮겠어?
하시모토 씨는 밑도 끝도 없이 이기적인 사람이에요. 자기밖에 모르죠. 난 베프니까 잘 알고 있지. 우리 호감도 max 찍었잖아? 그런 사람이 이렇게까지 나온다는 건 저희가 틀렸다는 것.
실제로 저도 하시모토 씨가 나서기 전까지 계속 찝찝한 위화감을 느꼈거든요.
하시모토 군? 이대로 가다간 재판이 실패한다는 말은 하시모토 군은 히비키 양이 범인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당연하지. 오죽하면 내가 이렇게 발벗고 나서겠냐? 고마워하라고. 나 없었으면 너희 다 방금 그걸로 죽은 목숨이니까. 나중에 내 계좌에 사례금 넣어놔라.
설마 이 사건을 계기로 히비키가 하시모토를 따르게 된다든가. 하짱! 이러면서. 뭔데요? 당신이 그렇게 머리가 좋아요? 우리 카나데 씨가 훨씬 머리 좋거든요?
그 머리 좋다는 녀석이 다른 어트랙션의 탑승 기록도 확인 안 했다고? 세상 머리 좋은 사람 다 뒤졌군.
수영장 탑승 기록이요? 물론 확인했죠. 아웃 기록이 없는 것도 확인했고.
허, 그런데도 의문 제기를 안 하셨다.
수영장에 아웃 기록이 있든 없든 시체가 발견된 장소는 귀신의 집이었으니까요. 시체 발견 현장을 중시하는 건 당연한 수순 아닌가요?
그러고 보니 수영장 하니까 생각났는데.
응, 신지 그거 말하려나 봐요. 그거 뭐였지? 출입금지였던 거? 뭔가요?
말 끊어서 죄송한데 소라 씨한테는 얘기한 적 있었죠? 오늘 낮에 수영장이 출입금지였었다고요? 혹시 그것과 뭔가 관계가 있는 건...
그게 무슨 소리야, 형님?
아, 그게 낮에 12시쯤이었나? 휴식 겸 운동 겸 수영 좀 하고 싶어서 수영장을 찾았었거든.
휴식 겸 운동 겸 뭔가요? 쉬겠다는 건지 운동하겠다는 건지 하나만 해라.
근데 소독 중이라길래 못 들어가고 그냥 돌아왔지.
소독 중?
팻말이 놓여 있었어요. 소독 중이니 들어가지 말라고. 들어가면 교칙 위반으로 처형한다고.
뭐야, 그런 팻말이 있었어? 얘기하는 걸 깜빡했는데 일주일에 한 번꼴로 사츠키랜드의 수영장은 정기적인 소독에 들어간다. 이땐 수영장 물도 다 빠지고 화학약품도 많이 쓰다 보니 위험해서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는 거지. 교칙 위반이라고 달아놓지 않으면 누군가 들어갈 수도 있지 않나. 그거야 뭐 죽고 싶지 않고서야 들어가진 않겠죠. 그런데 이상하군. 오늘은 정기소독 날이 아닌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 역시 이거는 누군가가 위장한 거네요. 아차, 이 말은 하면 안 되지. 내가 재판에 참여한 게 되어버려.
뭐야, 그 말은 즉 소독날도 아닌데 소독 중 팻말이 놓여져 있었다는 거야? 이제 알겠냐? 팻말은 범인이 놓아둔 거야. 왜 그런 짓을 했냐고? 간단하지. 수영장 안에서 아주 중요한 할 일이 있으니 다른 사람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즉, 이런 뜻인가요, 하시모토 씨? 치에부쿠로 씨가 죽은 장소는 귀신의 집이 아니라 수영장이었다고.
그래 그래. 그러니까 니들이 한 추리는 다 틀렸고 저 여자는 헛소리를 하고 있었다는 거지.
하시모토군 잠깐 기다리세요. 물론 수영장에도 아웃 기록이 찍히지 않은 아이디가 존재한다는 건 알겠지만 방금 당신의 그 말만 가지고는 귀신의 집이 범행 장소가 아니라는 이유는 되지 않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쉽게 말해 둘 다 범행 장소라고 해도 이상할 건 없다는 얘기야. 치에부쿠로가 서로 다른 장소에서 동시에 살해당하진 않았을 테니까 분명 둘 중 한 장소에서 살해당했겠지만. 다들 닥쳐봐. 지금부터 귀신의 집에서 범행이 불가능한 이유를 설명해 줄 테니. 어이 백발, 귀신의 집 탑승 기록 메모한 거 다시 꺼내봐.
야, 너도 만만치 않게 백발이거든? 응? 너도 상당히 채도가 높은 머리를 하고 있으면서 왜 나보고만 그래? 명령하지 마세요. 뭐 꺼내긴 꺼내겠지만.
니들 추리대로라면 17시 57분 이게 치에부쿠로 세츠카라는 거지?
그 아이디만 아웃한 기록이 없으니까.
그리고 17시 55분에 들어왔다 19시 42분에 나간 WN 어쩌고가 범인이라는 거고?
19시 24분에 들어온 HJ는 저고 58분에 동시에 찍힌 4개는 최초 발견자인 저희들 일행이니까요. 남은 건 범인밖에 없죠.
그렇다면 최소한 17시 57분에 입장할 때까지 치에부쿠로 세츠카는 살아있었다는 소리가 되겠지? 범인은 19시 42분에 나갔으니 범인이 모든 공작을 하는데 필요한 시간은 17시 57분부터 19시 42분까지 약 1시간 45분.
1시간? 1시간.
그게 뭐가 어때서? 멍청한 놈들아, 사람 몸 하나를 그 지경으로 만드는데 1시간 45분으로 충분할 것 같아?
오, 역시 이거 뭔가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풍부한 발언.
아니, 해봤어야 알지. 무지한 네 녀석들에게 알려주자면 절대로 불가능해. 적어도 1시간은 더 필요하지. 심지어 이번 사건 같은 경우는 더더욱. 무슨 소리야? 토막난 시체를 나름대로 조사해봤는데 일단 절단면이 굉장히 깔끔하더군. 그냥 자른 게 아니야. 안쪽부터 내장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깔끔하게 봉합해놨어.
아, 그래?
뭐든 간에 적어도 처음 해본 솜씨는 아니야. 프로 중에 프로지. 그 사람은 또 모르지만.
우리 중에 그딴 구역질 나는 행위의 프로는 없어. 있다면 너겠지. 오, 정고. 넌 범죄자잖아? 우리가 만난 첫날에도 거리낌 없이 소라를 찔렀고.
뭐 나도 못할 건 없지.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단언할 수 있어. 2시간도 안 되는 짧은 시간 안에 그런 작업은 절대 불가능해. 아무리 프로라고 해도. <laughs> 다른 사람이 말했으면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들렸겠지만 현역 범죄자인 하시모토 군이 말하니 신빙성이 있는걸요? 뭐 그 점은 저도 동감입니다. 단순히 해체만으로도 무리인데 이번 범행은 거기서 끝이 아니니까.
그러면 너겠지, 범인은. 넌 마법사잖아. 마법으로 휘리릭 착각착각착각 싹둑싹둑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치에부쿠로 양을 바로 죽였다고 해도 병풍 뒤에 공간도 만들어야 하고 시체를 제단에 올려놓기도 해야 하고 또 그동안 누가 들어오기라도 하면 큰일이니 불도 미리 꺼놔야겠죠.
실제로 소라 씨가 들어가긴 했으니까.
미리 말하지만 불을 끄는 건 마지막 과정이야. 해체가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불을 끄면 더 이상 작업은 불가능해. 누가 언제 들어올지 예측은 불가능하니 넉넉하게 끝내놓고 가급적 빨리 불을 꺼야 하는데 이 모든 걸 다 하는데 1시간 45분? 어때? 지금도 충분해 보이나? 확실히 해체를 제외하더라도 빠듯할 것 같긴 한데. 결정적으로 귀신의 집엔 혈흔은 있어도 살점이 튀는 적이 없어.
살점은 처리하려면 어떻게든 처리할 수 있을 텐데요. 야, 그런 거 가지고 그렇게 진지하게 논의하지 마, 카나데. 너도 지금 상당히 과거가 수상해.
내 말 귓등으로 들었지? 내장을 손질했다고 그랬잖아. 적어도 절제한 살점들이 어딘가에 있어야 하는데 귀신의 집엔 아무것도 없었어. 수영장이라면 배수구를 통해 피나 살점을 흘려보낼 수 있어서 처리가 쉽지만 귀신의 집은 그렇지 않다고.
귀신의 집에서 작업한 게 아니라면 거기 있던 그 많은 핏자국은 대체 뭐야?
맞아요. 치에부쿠로 씨의 몸을 그렇게나 난도질해놨으니 그 정도 피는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귀신의 집에서 살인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카구야 씨 말대로 핏자국이 생겼다는 게 말이 안 됩니다. 뭐 내 지능은 네 지능 이하라고? 난 단지 마법을 믿을 뿐이야. 난 미신은 믿지 않지만 마법은 믿지. 세상에 마법사는 있을 거라고. 다른 곳에서 시체를 옮기다가 난 핏자국이라기엔 너무 많은 양의 피. 그 피의 정체는. 그거 수혈팩. 어딨니? 어딨어? 잠깐만. 나 이제 한글도 못 읽니? 어딨어? 증언에 있나? 아, 수많은 수혈팩과 의료키트가 사라졌다고 한다. 의료키트는 돌아와 있었지만 수혈팩은 돌아오지 않는 길을 갔어요. 돌아가세요. 수혈팩. 귀신의 집의 피는 치에부쿠로 씨의 피가 아니라 양호실에 있던 수혈팩의 피가 아닐까요?
양호실에 수혈팩? 그치만 그걸 썼다는 증거가...
증거를 내놔라, 증거를!
잠깐만, 내가 알아. 내가 봤어. 소라한텐 얘기해줬었지? 어제까지 수혈팩이 분명 꽉 채워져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확인해보니 전부 동난 상태였다고.
네, 오오토리 씨의 증언이 있기 때문에 가능성 있는 얘기예요. 그건 그렇고 이젠 양호실 물건까지 실샘하시는 거예요?
이건 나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니까 될 수 있는 한 모든 도구의 실샘은 할 생각이야.
실샘. 실샘.
오토리 씨, 아침에 수혈팩이 사라진 걸 알았다면 우리에게 얘기라도 해줬으면 좋았잖아. 그 정도로 우릴 신뢰할 수 없다는 거야?
어? 뭐야? 형씨랑 너희들 무슨 일 있었어? 그 얘기는 나중에 해도 되잖아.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하시모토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고 자시고 네 말이 맞아. 설마 그걸 일일이 세고 있는 변태가 있을 줄은 몰랐다만. 실제로 귀신의 집 구석에 빈 수혈팩 봉투가
아, 그래?
무더기로 떨어져 있었어. 즉 귀신의 집의 피는 전부 페이크. 범인이 전부 가져다가 연출에 사용한 거야.
근데 굳이 왜 그렇게 번거로운 짓을?
귀신의 집 쪽에 시선을 돌리게 하기 위해. 실제로 우리들은 하시모토가 나서기 전까지 귀신의 집이 범행 장소라고 굳게 믿고 있었어. 하시모토 말대로 이미 지난 사건 때도 시체 발견 장소가 곧 범행 장소라는 건 절대적이지 않다는 걸 알았을 텐데도 그만큼 우린 귀신의 집의 임팩트에 시선을 빼앗겨버린 거야. 귀신의 집에 그만큼 공을 들였다는 건 우리에게 있어 귀신의 집을 범행 장소라고 생각하게 만들기 위해, 즉
귀신의 집은 범행 장소가 아니라는 것. 진짜 범행이 일어난 장소는 수영장이었던 거예요.
그래, 처음부터 수영장에 의심의 화살조차 향하지 않게 하려는 범인의 노림수지. 그래도 그렇지 그 많은 수혈팩을 전부 쓰다니. 혹시라도 앞으로 수혈할 일이 생기면 어쩌려고.
걱정 말게. 재판이 끝나면 다시 채워두도록 하지. 또 있어요? 설마... 나 안 좋은 생각했어. 설마 재판이 끝나고 처형당한 사람의 피를 이용하는 그런 끔찍한 짓은 안 하겠죠?
뭐 확실히 그 많은 양을 다 뿌린 것 치곤 피해 양이 적긴 했다만.
그게 적었다고요?
이건 일단 보류하자고. 단순히 양을 잘못 맞춘 것뿐일 수도 있으니까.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진짜 범행 장소가 수영장이라는 거지. 니들도 이제 다 이해했지? 그야 아웃 기록이 찍히지 않은 어트랙션은 귀신의 집과 수영장 단 둘뿐이고 귀신의 집은 방금 네 설명으로 범행 장소가 될 수 없다는 걸 알았으니 좀 똑똑한 녀석들이 있었으면 내가 이 고생 안 하고 있을 텐데.
근데 어느 순간부터 정말로 하시모토 씨가 재판을 주도하고 있네요. 저거, that. That person 아니고 he 아니고 that. 저거 머리는 좋아요. 그 좋은 머리를 이상한 곳에 써서 그렇죠. 어쩌면 카나데 씨보다 좋을지도. <laughs> 드디어 얘도 돌아올 수 없는 길을 가는가? 제대로 흑막 카나데? <laughs> 카나데 씨? 왜 그러세요? 가만 듣고 있었는데 웃기네요, 당신. 잘난 척은 있는 대로 해놓고 무슨 투성이. <laughs> 뭐 좋아요. 아, 얘 정말 표정이 정말 다양한데 하나같이 다 끔찍하다. 귀신의 집이 범행 장소가 아니라고 치죠. 그럼 수영장은요? 수영장은 범행 장소가 될 수 있다는 건가요? 안 되나? 설아씨, 수영장 탑승 기록. 네? 수영장 탑승 기록 메모 다시 꺼내보라고요. 네. 네.
무서워. 저 표정의 포스에 지금 따라갈 수가 없다, 내가.
우선 마지막 두 개의 기록은 카부야 씨가 치에부쿠로 씨를 찾을 때 남긴 기록이니 신경 쓸 필요 없고 그 이전 것들만 살펴보죠. 귀신의 집이든 수영장이든 아웃되지 않은 기록이 있고 그게 치에부쿠로 씨라는 건 다들 이해했죠? 그렇다면 수영장 탑승 기록에서 치에부쿠로 씨의 아이디는 17시 24분에 이난 NU가 되겠군요.
그렇죠.
수영장 탑승 기록을 보면 8시 44분에 들어간 <clears throat> 아이디와 8시 45분에 들어간 아이디는 각각 9시 22분과 54분에 나갔어요. 즉, 9시 54분부터 12시 54분 사이에 수영장에 아무도 없었다는 게 됐고 17시 24분에 들어온 치에부쿠로 씨로 추정되는 아이디를 제외하면 남는 건 딱 하나! 12시 54분에 들어온 CN. 치에부쿠로 씨가 수영장에서 죽었다면 필연적으로 이건 범인일 거예요. 그렇죠?
뭐 그렇게 되겠지. 근데 그게 왜?
하시모토 씨는 귀신의 집이 범행 장소가 될 수 없는 이유로 시간이 부족하다는 걸 지적하셨는데 범인으로 추정되는 CN 이 아이디는 치에부쿠로 씨의 입장 1분 뒤에 수영장에서 나갔어요.
어?
응. 1분이라는 시간 안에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치에부쿠로 씨가 즉사했다고 해도 1분 안에 뒤처리까지 전부 끝낸다는 건 절대로 불가능해요.
그 말대로면 귀신의 집에서도 수영장에서도 범행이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잠깐만요. 만약 진짜로 수영장이 범행 장소였다고 해도 결과적으로 저희가 치에부쿠로 씨의 시체를 발견한 건 귀신의 집이에요. 17시 24분에 수영장에 들어온 치에부쿠로 씨를 죽이고 시체를 데리고 수영장을 나왔다고 하면
확실히 시체라면 굳이 게이트에 학생 수첩을 찍을 일도 없을 테니까.
이거 내가 추리한 거 산노씨가 확언해주네요.
그러니까 소라 씨 말은 죽인 뒤 수영장의 뒤처리는 어떻게든 했다 치고 17시 25분에 바로 수영장을 나와 치에부쿠로 씨의 시체를 귀신의 집에 옮겼다는 건가요?
수영장이 진짜 범행 장소라면 이 수밖엔.
미안하지만 그것도 불가능해요.
어째서죠?
수영장은 C동에 있고 귀신의 집은 A동에 있어요. 말하자면 정반대에 위치한 건데 그 거리를 들키지 않고 이동하는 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그것도 시체를 옮기면서? 소라 씨 주장대로라면 수영장에서 치에부쿠로 씨를 죽이자마자 나왔다는 게 되니 시체를 해체할 시간은 없겠죠. 그렇다면 결국 원점이에요. 어찌어찌 운 좋게 들키지 않고 시체를 옮겼다고 해도 그제서야 해체를 시작해봤자 이미 늦었는걸요?
그럼 대체 뭔데? 치에부쿠로는 언제 어디서 죽었고 어떻게 조각조각 나버린 거야? 이건 거의 불가능 범죄잖아.
뭐, 하시모토 씨 말대로 제 최초의 추리도 잘못됐다는 건 인정해요. 하지만 이렇게 되면 처음부터 다시 추리를 시작해야 할 것 같은데.
그럴 필요 없어. 치에부쿠로 세츠카가 수영장에서 죽었다고 해도 범행은 충분히 가능하니까.
정말이에요?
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려는 거죠? 이미 절대적 모순이 발생했는데요.
개소리. 공범이 있으면 충분히 가능하구만.
공범! 공범!
공추도범!
공범? 하시모토 씨 맨날 재판 때 잠만 자서 모르시나 본데 공범은 존재할 수 없어요. 공범이 진범을 도와서 사건을 조작해봤자 재판에 이겨서 탈출할 수 있는 건 진범 한 명뿐이에요. 공범은 아무 이득이 없기 때문에 가능성이 없다고요.
닥치고 내 말이나 들어. 일단 니들이 처음에 지목한 쌍둥이 언니 있지. 이 녀석은 범인이 아니야. 이건 확실해. 하지만 귀신의 집에 들어갔다는 점이나 머리핀 등을 보면 사건과 무관한 것도 아니지.
그 말은 언니가 공범이라는 건가요?
에? 잠깐만! 그것도 무슨 소리야!
아까 말하더만 자기는 아무 기억이 없다고. 정신적으로 궁지에 몰리면 기억을 잃어버린다며. 범행을 도와줬지만 자신이 범행을 도왔다는 기억조차 사라진 공범. 쓰고 버리기 너무 좋은 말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건데? 내 추리가 맞다면 진범은 저 쌍둥이 언니를 자신의 범행의 공범으로 이용한 거야. 뭔가 멘탈적으로 큰 충격을 줘서 잘 구슬려 범행에 이용해 먹고 기억이 없어진다는 점을 이용해 공범의 존재를 은폐한 거지. 하시모토군, 그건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그 말이 사실이라면 진범은 히비키에게 충격을 받으면 기억을 잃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하는데. 그거야 당연하지. 그러니까 그걸 알고 있었던 사람이 진범이라고?
그렇다면 난 다행이다. 나는 쌍둥이들과 호감도 max 찍지 않아서 다행이야. 만약에 쟤네랑 사교를 끝까지 했었다면은 내가 그 사실을 알아버릴 수도 있잖아? 다행이야, 우리가 절친이 아니라서.
히비키 씨의 그 체질을 알고 있던 범인이 히비키 씨를 공범으로 이용해 먹었다? 잠깐만요. 그 체질을 알고 있는 사람은 그 사람밖에.
죽은 미츠메도 알고 있을 수도 있지. 그 놀라운 통찰력으로. 얘네 어딨니? 히비키, 수상한 인물 히비키.